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셨더라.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우리 지난 시간에 노아에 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창세기 육 장 중반 이후로부터 구 장에 이르기까지 노아의 이야기가 계속되어지는데요. 우리 노아가 거의 백여 년에 걸쳐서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노아의 시대가 어떤 시대였는지 지난 시간에 제가 잠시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노아의 시대는 하나님의 형상을 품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의 방식을 동경하면서 자신의 욕심과 욕망 그리고 충동, 이것을 채우기 위해서 살인과 피 흘림까지도 사람들이 개의치 않고 서슴, 서슴없이 행했던 시대. 그래서 용사들, 힘 있는 자들만이 행복할 수 있었던 시대. 그런 시대가 바로 노아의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노아는 의로운 사람, 하나님의 형상을 지켜나갔던 사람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형상에 대해서는요, 제가 올해 첫 예배 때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교회였기, 교회라는 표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형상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겠지, 해드렸지만 오늘 다시 한번 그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말을 다시 한번 설명을 간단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들으셔도 여러분들이 다시 그 기억을 해내시고, 아, 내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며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살아간다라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서 다시금 기억하게 되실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 말, 원래 구약성서 히브리어 형상이라는 말, 젤렘이라고 하는 말은 제가 그림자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들어졌다라는 말은 우리가 하나님의 그림자로 이 땅에 창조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림자의 두 가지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 첫 번째 특징이 뭐냐? 그림자는 절대 그 그림자가 가리키는 객체로부터 떨어질 수가 없다. 그러니까 내 그림자는 항상 내 발치에 있고 나와 붙어 있지, 내 그림자가 다른 사람 발치에 붙어 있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그림자로 우리가 창조되었다라는 것은 우리가 늘 하나님과 동행해야 하는 존재로 창조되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로 그림자의 특징이 뭐냐면, 그림자는 원래 그림자의 주인이 이러한 모습을 하고 있으면 그림자도 이런 모습을 하고 있어야 되고, 또 그림자의 주인이 이런 모습을 하고 있으면 그 그림자도 똑같이 한 손을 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림자가 그림자의 주인을 보고 내가 지금 손을 이렇게 들고 있으니 당신도 이렇게 들어야 합니다라고 말할 수가 없지요. 그림자는 그 그림자의 주인이 되는 원래 그 객체의 모습을 그대로 따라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뜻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살고 하나님의 모습과 하나님의 마음을 이 땅에 그대로 보여주며 베풀며 살아가는 존재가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살아가는 존재다라는 창세기 일 장의 의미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노아는 세상 사람들과는 달리 하나님의 모습을 간직하고 하나님의 모습대로 살아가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노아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방주를 만들거든요. 그런데 방주를 만들 때 사람들이 노아를 엄청나게 비웃었을 것입니다. 오백 살이 넘은 할아버지가 지금 방주 만들겠다고, 그 배 만들겠다고, 아, 그것도 비도 한 방울도 떨어지지 않는, 그리고 비도 없고 우리 동네에서는 홍수란 것이 없었던 이 동네, 아니 그리고 가까운데 바다도 없는 우리 이 동네에 갑자기 그 커다란 배를 만들겠다? 사람들이 노아를 비웃을 수밖에 없지요. 그런데 그 배도 조그만 배도 아니에요. 큰 배이다 보니까 이 노아는 아마 매일같이 산에 가서 그 배의 재료가 될 만한 나무를 골라야 했고, 자르고 끌고 와서는 그 통나무로 곧바로 배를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그걸 다듬고 판자를 만들어서 배를 만들어야 했으니, 아니 백여 년 동안 배를 만드는 이 노아의 모습을 보고 주변 사람들은 그야말로 비웃을 수밖에 없었겠지요. 그 사람들의 눈에는 노아는 정말 답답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답답한 사람들이에요. 정말 세상의 융통성이라는 것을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아니, 이렇게 하면 되게 쉽게 갈 수 있는 길을 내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이고 그리스도인이고 그 다음에 내가 하는 모든 것을 우리 주님께서 지켜보시고 내 옆에 계신다라는 것으로, 그런 신앙과 믿음으로, 아니 이 쉬운 길을 선택 안 해요. 그리고 힘들고 어려운 길을 돌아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 세상 사람들은 우리 기독교인들을, 하나님의 형상을 품고 있는 사람들을 비웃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답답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여러분, 사자성어 중에 우공이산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우공, 그러니까 우시성을 가진 사람인데요. 이게 사자성어가 이제 옛날 이제 이야기를 만들어서 이야기를 한 거니까 우시성을 가진 사람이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이 우자가 어리석을 우자입니다. 그러니까 어리석은 사람이 이 산, 산을 옮기는 이야기예요. 구십 살 먹은 우시성을 가지고 있는 할아버지가 살고 있었어요. 우공, 우공이 살고 있었는데 이 사람이 자기 집에서 내가 매번 가는 길 거기 그곳으로 가야 하는데 앞에 큰 산 두 개가 떡하니 가로막고 있는 것이요. 그러니 내가 자주 가고 빨리 가야 되는 길인데 그 길을 가려면, 그곳을 가려면 계속 산을 넘어가야 되는데 여러분 아흔 살 먹은 할아버지가 산 넘어가기가 그렇게 쉬운 일이겠습니까? 쉬운 일이 아니겠죠. 힘들겠죠. 그래서 그 산을 넘는 게 너무 힘들다 보니 이 우공이, 이 할아버지가 자녀들을 불러 모으고 자신의 계획을 이야기합니다. 이제 내가 나이도 들었고 이 산 넘어가는 게 너무 힘드니 이 산을 좀 치워버려야겠다. 자, 우리가 이 산을 삽으로 흙을 떠가지고 여기 한 시간 거리 가면은 여기 바다가 있는데 그 바다에다가 갖다가 버리자. 그래서 이 산을 없애버리면 우리 이제 매번 자주 가는 그곳 산 넘어갈 필요 없이 그냥 평지로 갈 수 있지 않겠냐라고 이 우공이 자녀들에게 이야기를 하니 이 자녀들이 아버지의 말에 순종해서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고서는 삽질을 하기 시작합니다. 삽질을 해가지고요, 정말 이 삽 하나 뜨고 한 시간 길을 걸어가서 바다에다가 던지고, 그리고 다시 또 한 시간 길을 걸어와서 또 삽 하나 뜨고 또 한 시간 걸어가서 바다에다 던지고 이 일을 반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우공의 친구가요, 보기에 너무 어리석어 보이고 안타까워 보이잖아요. 찾아가서 얘기를 해요. 아니, 산을 옮긴다라는 것도 말이 안 될 뿐더러 이거 편하자고 이 산 안 넘겠다고 이 산을 옮기다가 우공 자네가 죽겠네 이러다가, 그리고 자네가 죽지 않는다 손치더라도 자네 살아생전에 이 산을 다 옮긴다라고 누가 어떻게 장담할 수 있겠나. 어리석은 일 하지 말고 여기서 좀 그만두라고 친구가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 우공이 대답을 해요. 아, 그렇지. 내가 나이가 구십인데 지금 여기서 한 삽 한 삽 떠가지고 내가 이 산을 옮기지 못할 수도 있겠지. 아마 사람들이 계산해보면 이거 못 넘기는 게, 못 옮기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내가 다 못 옮기면 우리 자녀가 옮기면 되고, 우리 손주가 옮기면 되고, 우리 손주의 손주들이 한 삽씩 계속 퍼서 옮기다 보면 결국 이 산이 없어지고 우리 자손 때 언젠가는 저곳을 산 넘어가는 게 아니라 편안하게 길 건너가, 길 평지를 걸어갈 수 있지 않겠나.
나를 위해서이며 또 내 자녀를 위해서라도 나는 이 길을 하겠네 하면서 정말 삽질을 하는데요. 일 년 내내 쉼없이 삽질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두 산을 지키는 산신령이 난리가 난 거예요. 이러다가 진짜 우리 집이 없어져 버릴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옥황상제께 찾아가서 큰일 났습니다. 저기 우공 어리석은 저 할아버지, 어리석어 보이는 것 같은 저 할아버지 있는데 저 사람이 지금 벌써 일 년째 자녀들과 함께 삽질을 해가지고 내 땅의 흙을 지금 바다에다가 버리고 있노라고. 이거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저렇게 자자손손 삽질하다 보면 내 집이 사라지니 이 문제를 좀 해결해 달라고. 그래서 옥황상제가 그 두 산을 들어서 그 집 앞에 있던 두 산을 집 옆으로 치워주었다 해서 우공이산이라고 하는 사자성어가 생겼습니다. 우공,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말하지만 이 사람은요, 어리석은 사람이 아닙니다. 이 사람은 할 수 있다라는 의지와 끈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 내가 옮길 수 있다라는 이 확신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이, 이 우공과 같은 사람이 바로 노아입니다. 이 노아 어떤 사람인가요? 백여 년 동안 방주 만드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사람들의 눈에 이 노아만큼 어리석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공은 그래도 일 년 만에 끝냈지요. 지금 백 년 가까이를 지금 계속 같은 일을 우리 노아가 반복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렇게 노아가 모아놓은 나무 하나하나가, 그리고 그 못질 하나하나가 모여서 결국 커다란 배 방주를 만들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 홍수에서 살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은요, 어리석은 게 아니라 순종과 믿음의 삶이라고 우리가 감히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성경 말씀에 보니 노아가 육백 살 때에 드디어 홍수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이 홍수가, 비가 얼마나 대단했는지 창세기 칠 장에 보니 이렇게 홍수를 표현했어요. 땅속 깊은 곳에 있는 샘들이 다 터져 올라오고, 우리는 이제 하늘에 구멍이 뚫렸냐 뭐 이렇게 말하잖아요. 성경에서 뭐라고 돼 있냐? 하늘에 창이 열려가지고, 창문이 열려서 빗물이 그냥 막 쏟아질 듯이 사십 일 동안 부어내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방주에 있었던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 그러니까 노아의 아내 그리고 아들, 며느리들은 거기서 살, 살아남을 수 있었고, 또 하나님이 불러 모으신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 쌍, 부정한 짐승은 암수 두 쌍씩의 그 동물들은 그 배 안에 들어가서 살아남게 되지요. 여러분, 배에 노아가 그리고 그 가족이 며칠 동안 살고 있었는지 아십니까? 그 배에서 며칠 동안 생활했는지 아세요? 성경 읽으시면서도 그거 생각해 보지는 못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창세기 칠 장에 보면 언제 비가 오기 시작했고 언제 비가 그쳤는지가 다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써 있는 걸 제가 보니까 아, 노아가 비가 오고 그 다음에 비가 오고 난 다음에 뭐 물이 가득 차 있고, 그리고 물이 빠지고, 그리고 방주가 아라랏이라고 하는 산에 걸리고, 그리고 그 아라랏 산에 걸려서 지금 문을 열고 내리는 데까지 일 년하고 십 일이 걸렸더라고요. 그러니까 삼백칠십오 일을 방주에서, 배 위에서, 배 안에서 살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방주에 살던 노아가 나오자마자 제일 먼저 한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오늘 성경 말씀, 본문 말씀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께 제단을 쌓았다, 예배를 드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노아의 설교 참 많이 했습니다. 뭐 학교에서 강의 시간에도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중고등부 아이들, 어린이부 아이들, 그리고 어른 장년들에게도 노아의 방주 이야기와 노아의 홍수에 관한 설교를 참 많이 했는데요. 비온 이야기, 이 방주가 아라랏산에 걸린 이야기, 그리고 그 아라랏산이 지금 터키에 있는 산이다라고 하는 이야기, 이제 터키가 아니라 튀르키예라고 이제 정식 명칭이 바뀌었죠. 튀르키예에 걸렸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 그리고 지난주에 제가 그 방주, 나무로 된 방주의 모형을 보여드렸는데 그 방주의 모형이 있는 그 뒤에 보이는 산이 아라랏산이었어요. 그 아라랏산 이야기, 또 어, 방주가 물이 빠졌는지 육지가 드러났는지 안 드러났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맨 처음에 까마귀 날리고, 까마귀가 다시 돌아오자 그 다음에 비둘기 날리고, 그리고 비둘기가 감람나무 잎을 가지고 돌아오고 또 다, 또 다시 비둘기를 내어놓으니 비둘기가 돌아오지 않은 것을 보고 아, 드디어 땅의 모든 물이 다 빠졌구나 해서 방주에서 나온 이야기, 이런 재밌는 이야기들 많이 했었는데요. 근데 이번에 설교를 준비하면서 노아의 홍수 이야기 성경 말씀을 읽는데 과거와는 완전히 다른 느낌으로 이 성경 말씀이 제 마음속에 들어오더라고요. 왜냐하면 지구 반대편 튀르키예, 터키와 시리아에 지금 노아의 시대의 홍수와 비견될 만큼 너무나 끔찍한 지진, 자연재해로 벌써 사망자의 수가 사만 사천 명이 넘어섰다라는 기사를 읽고 난 다음에 이 성경을 읽으니 과거에 읽었던 노아의 홍수 이야기와는 전혀 다른 느낌으로 제가 성경을 보게 되었습니다.
또 너무나 우연찮게 그 노아의 홍수가 있었던, 그래서 그 방수가, 방주가 멈춰섰던 아라랏산도 튀르키예에 있고, 지금 이 지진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죽은 그곳도 튀르키예라는 이야기, 이야기를 들으니 더욱 느낌이 새로웠습니다. 여기서 제가 잠시 여담을 하겠는데요. 여러분, 모든 자연재해가 다 하나님의 심판은 아닙니다. 여러분, 노아의 이야기처럼 자연의 힘으로 하나님께서 사람을 심판하시기도 하십니다. 그리고 심판하신 내용이 성경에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자연재해가 다 그 사람을 내지는 그 민족을 내지는 그 지역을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혼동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지금 그 자연재해 때문에 아파하는 사람, 그 아파하는 사람을 위로하지는 못한 채 마치 욥의 친구들처럼 욥을 찾아와서는 한다는 얘기가, 너 분명히 뭔가 잘못한 게 있어서 이럴 거야. 너 분명히 잘못한 게 있어서 이거 하나님이 벌 주시는 거야 라고 하나님의 마음도 곡해하고 요셉, 욥의 마음에도 그 가슴에 대못질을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보시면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튀르키예 시리아의 지진에서 수많은 이재민들이 발생했습니다. 사망자가 사만 사천 명이지요. 이재민은 그보다도 훨씬 더 많습니다. 우리 그 진앙지가 하타이주라고 하는 곳인데 거기에 안타키아라고 하는 도시가 있어요. 성, 여러분, 안타키아라고 하는 이 도시 성경에 나온 도시입니다. 안타키아, 이 안타키아가 우리말 성경에는 어떻게 번역이 되었냐면 안디옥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어요. 사도행전에서 나오는 안디옥, 안디옥 교회 안디옥이 바로 터키, 튀르키예의 안타키아입니다. 그 안타키아에 지금 여러분 보시는 어, 왼쪽 오른쪽에 번듯한 건물, 이곳이 안디옥 한인교회입니다. 안디옥 교회예요. 어, 우리 한국 감리교회 선교사님이 저 안디옥 교회에서 지금 터키 사람들을 섬기고 있고, 또 그곳에 있는 주재하고 있는 한국 분들이 저곳에서 예배를 드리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번 지진으로요, 저 교회가 지금 큰 그림처럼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제가 신문에서 저 무너진 교회 앞에서 선교사님 가족들을 걱정하는 현지 교인들, 아, 저 교회 선교사님 가족들 계셨으면 저 건물의 잔해 속에 지금 선교사님 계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걱정하는 현지 교인들과 서로 생사를 확인하고, 아, 선교사님이 안전하시구나. 저곳에 계시지 않아서 저때 저 지진을 피하셨구나. 그래서 저 교회에서 아무도 다친 사람이 없구나 라는 것을 확인하고 안도하는 모습, 그 모습이 사진에 찍혀져 있는데 제가 그거를 보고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그러면서 방주에서 제일 처음 나와서 노아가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릴 때 과연 노아의 마음이 어땠을까라고 상상하게 되더라고요. 저는 한 번도 성경을 읽으면서 아, 노아가 방주에 나와서 제일 먼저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라고 하는데 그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제사이겠지라고 생각했지, 그 노아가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렸을까? 그 노아의 마음 속에 있는 그 노아의 진짜 마음은 무엇일까? 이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 사진을 보고 난 다음 단지 제가 그동안 생각했던 것처럼 살아남았다라는 기쁨, 나를 살게 해주신 하나님께 대한 감사, 아니 그것만이 아니라 오히려 거기에 더하여서 죽은 이들, 그 홍수로 죽은 이들이 누굽니까? 다 나의 이웃이고 나랑 홍수 있기 전까지만 해도 서로 대화하던 사람이고 때로는 같이 밥을 먹던 사람들이었을 텐데 그 죽은 이들에 대한 위로와 기억을 함께 그 예배에 담지 않았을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저 지진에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는데 그 죽은 사람 중에 기독교인이라고 없겠습니까? 그 사람들이 지금 이 주일날 이 시간에 예배를 드리면서 어떤 예배 드리고 있겠습니까? 아이고, 저 사람들은 죽었는데 나는 살게 해주셨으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만 예배 드렸겠습니까? 아니요. 그렇게 예배 드리지 않을 겁니다. 오히려 살아남은 사람의 슬픔이 있습니다. 왜? 떠나보낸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기쁨과 감사뿐만 아니라 오히려 더 큰 마음은 죽은 이들에 대한 위로와 기억, 그것이 있지 않았을까라고 상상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노아는 또 의인이었다라고 하니 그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니 나와 내 가족이 살았구나 안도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하나님이 그 홍수를 이 땅에 내보내면서 그 사람들에게 아이고 쌤통이다라는 마음으로 홍수를 일으키지는 않으셨을 거 아니에요. 창조하지, 창조하신 그 인간 한 명 한 명에 대한 안타까움이 그 안에, 그러니 그 홍수, 하늘에서 내리는 비는 단지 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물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비록 그들이 온전하지는 않았을지라도 죽어간 이들에 대한 마음 아픔이 그 예배 안에 담겨 있었을 것이고, 어딘가에 나와 같이 방주를 만들어서 살아남은 사람은 또 있지 않을까라는 그 기대감, 그리고 그런 사람이 제발 있기를 그 예배를 통해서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예배하는 노아, 예배를 통하여서 안타까움을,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죽어간 이들을 기억하면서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죽음의 홍수 속에서도 살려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렸던 노아. 하나님은 그런 노아에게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아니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은 우리에게 생명, 새 삶에 대한 약속이었습니다. 동시에 이제 우리에게, 살아남은 자들에게는 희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희망, 약속의 증표로 무지개를, 구름 속에 무지개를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이렇게 홍수를 겪은 사람은요, 저기 멀리서 구름 한 조각만 이쪽을 향해 오더라도요, 가슴이 떨릴 거예요. 그 구름이 흰 구름이 아니라 시커먼 먹구름일 때는 가슴이 막 쿵쿵당쿵당 튈 거예요. 또 이런 홍수가 있지 않을까. 그러나 그 구름 속에, 그 두려움 속에 하나님께서 무지개를 만들어 주시고 무지개를 그 보여주셨다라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복음입니다. 우리는 노아처럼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습을 따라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살아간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지키고 살아간다라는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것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바라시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삶이 무엇입니까? 사람들에게 새 생명을 약속하고 그 새 생명을 주는 삶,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살아가야 할 삶입니다. 노아의 방주가 그랬습니다. 노아의 방주가 생명을 살리는 방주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구름 속의 무지개가 바로 그 새 생명의 약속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그러신 것처럼 우리가 사람을 살리고 새 세상, 새, 세상을 살리는 새 생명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믿음의 방주가 되어야 하고, 그리고 여러분이 사람들에게, 그들에게, 고난 중에 있는 이들에게 무지개, 희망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그래서 안타키아의 안디옥 교회 장성우 선교사님, 그 무너진 교회의 우리 담임 목사님이시자 선교사님이 우리 장성우 선교사님이신데 우리 장성우 선교사님을 도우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매주마다 드려지는 그 작은 선교의 헌금들과 또 일월 마지막 주에 여러분들이 드렸던 우리 사랑의 주일 헌금 중에 우리 전달하고 일부 남은 금액을 함께 모아서 우리가 그 어려움에 빠진 우리 튀르키예 아, 안타키아의 안디옥 교회 장성우 선교사님이 다시 그 교회를 세워나가고 다시 그 방주를 지어나가고 그리고 그 방주에 주님을 모르는 그 튀르키예의 이슬람의 생명들을 담고 그리고 그들에게 그 지진이라고 하는 먹구름 속에도 무지개가 있음을 우리가 알려주는 증인이 되고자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입니다. 사랑하는 성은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을 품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튀르키예와 시리아의 사람들뿐만 아니라 우리 지역에도 도움이 필요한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주변에도 돕고자 하는 도움이 꼭 필요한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믿음의 방주를 만드시고 그래서 여러분들의 믿음과 삶으로 그들의 생명을 살리고 그리고 그들이 겪고 있는 고난의 구름 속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증인 무지개 되셔서 그들에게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전해주시고 그들의 생명을 살리고 그들의 영혼을 살리는 귀한 사역 감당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